그리고 권력이 안정화되어 있을 때는 준장제도가 없어졌다. 이렇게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볼 때도 상당히 공감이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, 또 왜 그러냐면 권력자가 이 세상을 가더라도 그 권력을 그대로 유지해서 아주 잘 살게 되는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, 그 안정이 되고 나면은 그런 생각을 좀 벗어나고, 그래서 어떻게 또 역으로 생각을 하면 권력자 자신보다도 그 뒤에 구제받는 그 조직원들이 그 강렬한 어떤 공포감을 줌으로써 다스리는데 이제 그래도 좀 도움을 받겠다, 편하게 다스리겠다, 이런 인간의 묘한 어떤 욕망 이런 거하고도 관련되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안정이 되면은 뭐 그렇게까지 안 해도 권력에 대한 불안감이 없으니까 긴장을 그런 쪽으로 좀 완화시키는 이렇게 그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. 근데 이 분장된 그 사람들을 오늘날 그 복원시키는 사람 전문가가 있는데, 서울에 그 카톨릭 의대 교수 한 분이 외국에서 이거를 배워와가지고 해골을 뭐 전부 거의 99% 얼굴을 그대로 나타내는 거예요. 아주 그래서 이건 외국에서 배워온 건데, 그래서 그거를 그 분장녀들을 전에 복원해가지고 그 시대에 옷을 입혀가지고 그 국립박물관에서 한번 그 뭡니까 그 전시를 한 거를 제가 봤습니다. 참 활동성 미인이었어요. 그래서 왜 가야의 여자들은 미인이었느냐? 그거는 충청도, 경기도 지방 저쪽 여인들하고는 달랐어요. 여기는 외국 사람들입니다.
아, 아, 음,
예, 서구요. 아리안족. 요번에 DNA 다 나왔지 않습니까? 그 서울대 의대하고 건국대 의대 교수 두 분이 친구 뭐 이래가지고 그 그 대동면
음,
고분군에서, 예안리 고분군에서 현재 여기 인종이 아니고, 그 아리안족, 외국 쪽에, 또 최근에는 <clears throat> 그 국제공항 앞으로 만드는데 어딥니까?
예안이 보면, 예, 음, 가덕도,
가덕도. 거기에 48구의 시신이 가지런히 나왔는데, 거기는 1000년, 2000년 전이었, 한